지금 우리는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12월 3일 밤 10시 27분, 21세기 대한민국에서 전혀 들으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한 평온한 우리의 일상을 마구 뒤흔드는 경악스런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를 들었습니다. 비상계엄령이라니요? 계엄법에서 말하는 대한민국 헌법 77조 1항은 이러합니다. 대통령은 전시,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 있어서 병력으로서 군사상의 필요에 응하거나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 여기서 전시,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란 적과 교전 상태에 있거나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 및 사법의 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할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12월 3일 밤이 비상사태라고 인식하고 느끼는 건 오로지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그리고 그를 포함해서 범죄를 획책하는 집단뿐이었습니다. 자기들이 탄핵당하고 감옥에 갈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대통령은 불법을 저지르는 자들과 한통속이 되어 철진한 종북 반국가 세력을 운운하면서 국회를 무력화하여 영구집권을 꾀했습니다. 국가에 충성하는 젊은이들을 시켜서 국민의 대표에게, 자신의 부모 형제 자매에게 총뿌리를 겨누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친위 쿠데타이고 내란입니다. 친위 쿠데타라는 점에서는 1972년 박정희 10월 유신의 망령이 되살아난 것이고, 권력에 눈이 멀어 국민을 적으로 몰아 대학살극을 벌이려 했다는 점에서는 전두환과 똑같습니다. 용감한 시민들의 적극적 저항과 국회의원들의 발빠른 대처가 없었다면 우리나라는 지난밤 한순간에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질 뻔했습니다. 이제 윤석열은 더 이상 이 나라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지난 1세기 동안 우리가 피땀으로 쌓아온 모든 민주적 헌정 질서를 일거에 무너뜨린 범죄자일 뿐입니다. 그런 자가 더 이상 대통령의 자리에 앉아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 옛날 중국에서 제후 성탕이 한나라의 포악한 왕, 걸왕을 유폐시켰고, 주나라 무왕 또한 자신의 주군이었던 은나라의 부패한 주왕을 정벌한 적이 있습니다. 맹자 시대에 와서 제나라 선왕이 이 사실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신하가 자기 임금을 시해할 수 있습니까? 그러자 맹자가 대답합니다.
사랑을 파괴하는 놈을 도적이라고 하고 정의를 무너뜨리는 자를 잔적이라 부르는데, 저는 이런 도적 잔당을 처벌했다는 말은 들었지만 임금을 시해했다는 말을 들은 적은 없습니다. 즉, 인의를 하지 않는 자는 왕이 될 수 없음을, 왕이 아닌 일개 도적 잔당일 뿐이라는 것을 맹자가 일갈한 것입니다. 왕정이 실시되던 때도 왕이 제대로 왕노릇을 못하면 이렇게 처단했는데, 오늘날 민주주의 사회에서 한 움큼의 권력을 잡고 그것을 영원히 쥐려고 국민과 시민에게 총칼을 들이미는 자가 있다면 그를 반드시 끌어내려 처단해야 합니다. 우리 시민이 미친 독재자를 끌어내지 않으면 또 그가 언제 다시 칼을 들고 망나니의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 유명한 엘리야의 갈멜산 싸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제물과 제단을 모두 태우고 또랑에 있는 물도 마르게 했습니다. 850대 1의 싸움이었지만 정의의 하나님은 예언자 엘리야에게 힘을 주셨고, 그래서 엘리야는 승리의 기세를 몰아 바알과 아세라의 추종자들을 잡아 전부 죽여버립니다. 우리는 엘리야의 싸움이 왜 이렇게 철저해야 했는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갈멜산 전투 이후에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권력의 최정점에 있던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이 평범한 한 사람, 자기의 국민이었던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던 그 사건입니다. 이미 많이 가진 자가, 손에 권력을 쥐고 있는 자가 그 돈과 힘으로 자기 백성을 보호하지는 못할 망정 도리어 빼앗은 것입니다. 그것도 매우, 매우 파렴치한 방식으로 돈을 주고 거짓 증인을 사서 모함하게 하고 모든 것을 빼앗고 이제 돌로 쳐서 죽이기까지 합니다. 바로 이것이 아합과 이세벨의 그 사람들의 정치이고 그 사람들이 집권하던 시기의 이스라엘의 형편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윤석열 정권이 어떻게 이 나라를 망쳐왔는지 너무나 똑똑하게 보아왔습니다. 경제는 망가지고 전쟁의 위협은 높아지고 해외 순방 때마다 터지는 사건 사고로 온전히 부끄러움은 우리의 몫이었습니다. 무지와 무능, 무책임과 무지막지함이 도를 넘었고 이제는 급기야 친위 쿠데타까지 도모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윤석열은 단 한 번도 국민을 위해 정치한 적이 없습니다. 잘못해놓고도 제대로 사과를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비상계엄 선포에 대해서도 말도 안 되는 변명만 늘어놓을 뿐입니다. 이 미친 작자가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 또 어떤 짓을 할지 모릅니다. 이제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우리는 엘리야의 이야기를 통해 부패한 정권의 실정은 아합과 이세벨의 문제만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들 곁에는 850명의 동조자들이 있었습니다. 자본의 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며 아합과 이세벨의 폭압 정치에 가담하는 850명의 무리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이 땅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 김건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를 둘러싸고 함께 범죄를 모의하는 집단들이 있습니다. 여당 국민의힘도 이제 정신 차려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국민들의 힘 앞에 무릎 꿇어야 합니다. 명태균 리스트에 등장하는 인간들, 거기에 등장하지 않아도 이 나라를 좀먹고 우리의 양심마저 갉아먹는 이들에게 우리는 정의가 무엇인지 알려주어야 합니다. 하늘의 무서운 심판을 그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그들에게 칼을 쥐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이 이렇게 말했죠. 국정은 마비되고 국민들의 한숨은 늘어가고 있다고. 도대체 누구 때문에 국정이 마비되고 국민들의 한숨이 늘어나는 겁니까? 윤석열은 또 말했죠. 자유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짓밟고 헌법과 법에 의해 세워진 정당한 국가기관을 교란시키는 것으로서 내란을 획책하는 명백한 반국가 행위를 한다고. 사실 이 모든 말이 윤석열 자신에게 해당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순간 지금 처단해야 할 자가 도대체 누구입니까? 엘리야는 갈멜산의 전투에서 850명과 맞서 싸워 이겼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수백 명의 엘리야가 있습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를 듣고 한 걸음에 달려나와 국회를 지킨 시민들이 있습니다. 시국선언문으로 윤석열의 폭정을 준엄하게 꾸짖는 전국 각지의 지식인들이 있습니다. 대학생들이 나섭니다. 젊은이들이 목소리 높입니다. 자유와 평화, 생명을 지키기 위해 혼신을 다하는, 그래서 여기에 모인 하나님의 남은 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바로 수백 명의 엘리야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일개 정신 나간 미친 또라이에게 당할 그런 국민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에는 참된 자유와 평등을 향한 민주의 피가 흐릅니다. 외세와 독재에 맞서 싸웠던 300만 동학 농민들이 있었고, 일제의 총칼에도 굽히지 않았던 3.1 독립 정신이 있고, 중고등학생들부터 모든 시민에 이르기까지 독재에 맞서 싸웠던 4.19의 함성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5.18 광주 민중들의 항쟁이 있으며 87년 6월의 시민투쟁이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는 독재자의 딸에 맞서 2016년 높이 들었던 촛불의 승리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무능한 정권 때문에 목숨을 잃어야 했던 세월호 참사, 이태원 참사, 채상병 유가족들의 한을 씻어줄 마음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강력한 정의의 힘이 정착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 한마음으로 우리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시민들이 광장에 모여서 윤석열을 탄핵하는 그 힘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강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나가서 싸웁시다. 정의를 사랑하는 이들이여, 평화를 일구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여, 모입시다. 나가서 나쁜 놈들을 물리칩시다. 전쟁에 맞서 평화를, 불의에 맞서 정의를, 죽임에 맞서 생명을, 억압에 맞서 자유를, 온갖 차별에 맞서 평등을 외칩시다. 여러분, 저와 함께 크게 한번 외쳐주십시오. 반헌법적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하나님의 명령이다! 국민에게 종겨놓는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우리 모두가 보여줍시다. 아직 저들의 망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알의 예언자들을 모두 잡아 족칠 때까지 끝나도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제 나갑시다. 저 하나님의 광장으로. 이세벨과 아합이 더 이상 미친 짓을 못하도록 이제 싸우러 나갑시다. 정의의 광장으로 나가서 바알의 예언자들을 모두 물리칩시다. 우리 사회를 좀먹고 우리의 양심을 파괴하는 저들에 맞서 우리 모두 힘껏 싸웁시다. 그렇게 해서 우리 모두가 피로 일궈온 이 민주의 역사를 다 같이 이어나갑시다. 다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